진짜 외국이다.
죽도 해변은 여기가 다야.
잠시 후
주차를 어디다 하냐?
목적지 부근입니다. 안내를 종료합니다.
주차를 할 수가 없으니까. 아, 근데 어, 사진 진짜 너무.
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.
바위 하나 하고요. 네. 자연산 꽃새우 튀김.
자연산 꽃새우 한 세트.
네. 아, 맞아.
꽃새우. 네, 맛있게 드세요.
저희 오징어 순대 하나 주세요.
음.
달다.
음. 맛있죠?
오징어 순대 먹어볼까?
음. 먹어볼까? 한 입에 넣어야 돼.
음.
좋아.
음. 네, 헤엄치다 잡힌 애 같이 생겼어. 이거는 얼룩덜룩하더라. 이거 봐.
음. 알찬 것 좀 봐.
알차 있어?
음.
본가 가서 애들이랑 줄 힐 때 그때 옷 사기로 했거든.
음, 약간 미숫가루 맛도 나네.
고소해.
음. 그 꽃 들고 <laughs> 그 지랄하고 다니고 아침에 있던 일 까먹어.
까먹었어.
어디가 어디 갔어 우리? 왜 상카페야?
배도 탔잖아. <laughs> 개배.
아, 웃겨. 아인슈타인. 되게 자연스럽게 아인슈페인.
여기 앞에 그냥 앉을까?
음.
좋은 게 하나 보는 중.
나 저 아줌마 티비에서 본 거 같아.
음, 진짜?
한식 대첩에서.
음.
그래도 이거 뜨끈한 국물이랑 고춧가루가 들어가니까 좋다.
너무 맛있지?
응. 레몬 갈릭 하나랑 스파이시 하나랑 스프라이트 하나 주세요.
새우면 뭐 다 맛있지.
내가 꺾어놨어, 내 거.
Pub, I lost my temper, 'cause I saw you acting up. I didn't know then what I know now about.
어린, 어린 아빠를 뒀으니까.
아주 음료수 기가 막히게 잘 골랐구만.
어? 거기서 한참 가지고 놀다가. 없네?
이것도 맛있어.
맛있지?
응.
블루레모네이드로.
음.
파도만 계속 바라보고 있어도 좋겠다.
아니, 흑임자 라떼가 얼마나 맛있는지 모르겠어도 난 이 분위기가 더 좋아.
응. 어, 나도, 나도.
그래서 걔랑 나가 아프다고 하면 사람들이 야, 너 진짜 아. 나는 맨날 웃겼어. 그냥 잘 아프다고. 어. 나 한 명은 포지셔닝 해봤는데 그 정도면 어. 근데 얘는 이제 포지셔닝 할 때도 포지셔닝 할 때 고민을 하고 아.
받은 거잖아. 주문하신 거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어. 포장으로 고백하자. 써봐요. 어때? 두부 맛은?
나는 괜찮은 것 같아.
음.
이게 이탈리아 젤라또는 쌀, 쌀 있잖아.
음.
되게 맛있, 나는 되게 맛있어.
어, 딱딱한, 나는 단단한 게 맛있는데, 어, 그거랑 느낌이 달라.
어, 씹히면서, 그치?
이게 무슨 젤라또야, 이랬어, 처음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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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망고에 passion fruit 같은 게 섞인 것 같아.
망고 엄청 진한데?
음, 바닐라.
음, 바닐라빈.
맛있지, 바닐라.
바닐라빈이 콕콕 박혔어.
음.
이것도 먹어봐. 피스타치오 되게 진하다? 피스타치오 맛 진짜 많이 나.
진짜 다 만드나?
음, 이것도 딱 순두부 맛이 나는데? 아, 다른 맛을 하나 한번 먹어보라고?
올려주는 거야. 어.
음.
저기가 좀 없네.